팩트니스 장우현입니다. 체육관에 나가기 귀찮거나 시간이 애매할 때 혹은 늦은 야식으로 양심의 가책을 느낄 때 집에서 쉽게 실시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 5가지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무릎 당겨뛰기입니다. 제자리에서 손으로 기준점을 만들어준 후 무릎을 당겨 제자리에서 달려줍니다. 부상 혹은 질병 등으로 인해 동작에 제한이 있는 분들은 무릎을 당기며 걸어도 되겠습니다. 달리는 동작이다 보니 매트를 깔고 하지 않으면 아래층 집주인 아저씨와 얼굴을 마주해야 하니까 이 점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 점핑 잭입니다. 팔 벌려 뛰기와 유사한 동작인데 차이점이 있다면 계속해서 머리 위로 손을 들어 올리는 것입니다. 점핑 잭은 운동 강도와 난이도가 낮은 운동이어서 집에서 근력 혹은 컨디셔닝 운동을 할 때 세트 사이사이 동적 휴식으로서 넣어주시면 칼로리와 체지방 연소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아래 위뿐만 아니라 앞 뒤로도 실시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마운틴 클라이밍입니다. 자리에 엎드린 상태에서 무릎을 가슴으로 번갈아 당겨줍니다. 마운틴 클라이밍 동작은 엎드려서 실시하기 때문에 심박수가 급격히 오르고 복부뿐만 아니라 어깨까지도 자극이 됩니다. 초보자분들은 바닥에 발을 대면서 실시해도 좋습니다. 응용 동작으로는 X자 당기기, 겨드랑이 당기기, 개구리 자세 등이 있겠습니다. 네 번째, 점핑 런지입니다. 런지 자세에서 시작하여 점프와 동시에 발을 앞뒤로 스위치해줍니다. 예비 동작 없이 바로바로 발을 바꾸어 실시해줍니다. 초보자는 앞 혹은 뒤로 실시하는 스텝 런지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 아랫집과의 평화를 위해서 매트를 깔고 실시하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버피입니다. 버피는 전신 모든 근육을 자극할 수 있어 칼로리 소모가 매우 큰 운동인데요. 일어선 상태에서 바닥을 짚고 푸시업을 실시한 후 무릎을 당겨 자리에 일어서는 것이 1회가 되겠습니다. 본인의 체력 수준에 따라 푸시업을 생략할 수도 있고 천천히 걷는 버피를 실시할 수도 있습니다. 위 설명드린 5가지 동작을 통해서 간단한 유산소 프로그램을 만들어 볼까요? 위 과정을 2세트 반복하면 훌륭한 8분짜리 팻 버닝 프로그램이 완성됩니다. 위와 같이 여러 가지 동작을 통해 심폐체력을 자극하고 칼로리 소모를 도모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유산소 관련 컨텐츠를 제작 중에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팩트니스 장우현이었습니다.
You getting into my brain. I feel emotionally drained. You getting into my